여자아이들에게 사랑받는 놀이, 줄 뛰어넘기. 줄 뛰어넘기는 사계절 어느 때나 할 수 있는 놀이이다. 처음 줄 뛰어넘기는 남자아이들이 많이 하였고 시간이 흐른 뒤로는 여자아이들이 주로 하였다. 특별히 장소의 구애를 받지 않고 골목이나 공터에서 즐기던 놀이이다. 1920년대 우리나라에서 고무줄이 생산되면서 짚이나 줄 대신에 탄력이 좋은 고무줄이 사용되었고 전국에서 널리 행해진 놀이이다. 줄의 길이는 최소한 3m 이상이 되어야 하고 사람의 많고 적음에 따라 줄을 길게 하거나 짧게 한다. 줄넘기의 인원은 정해져 있지 않다. 두 명이 할 경우엔 줄 한쪽을 나무나 전봇대에 메고 하면 되고 사람이 많아지면 편을 나누어서 한다. 이때는 두 사람이 양편에 고무줄을 묶고 서 있는다.
고무줄은 크게 외줄 고무줄, 두 줄 고무줄, 삼각형 모양의 세 줄 고무줄 등이 있다. 노래에 맞춰 하는 발동작으로는 다리에 감기, 줄 밟기, 뛰어넘기, 발 엇갈려 뛰기, 두 발로 줄 밟기 등이 있다. 자기 편이 모두 죽으면 줄을 잡고 있던 진편과 역갈을 바꾸어서 하고 차례가 되면 전판의 죽은 단계에서부터 이어서 한다. 어느 편이든 먼저 마지막 단계까지 통과하면 이기게 된다. 고무줄의 방법을 순서대로 살펴보면 먼저 고무줄 왼쪽에서 두 발로 한 번 뛴 후 왼발로 한 번 뛰면서 오른발을 들고 건너뛸 준비를 한다. 오른발을 건너뛰고 왼발을 마저 넘고 딛는다. 그리고 오른발을 왼발 뒤로 들었다가 놓으면서 줄을 넘어 찍는다. 다시 제자리에 놓으면서 발을 구른다. 오른발을 뒤로 들었다가 줄을 밟는다. 다시 제자리에 놓으면서 발을 구른다. 오른발 왼발을 차례로 한 번씩 구르면서 왼쪽으로 방향을 돌린다. 오른발부터 줄을 넘는다. 왼발까지 넘으면서 다시 앞을 본다. 위와 같은 동작을 전부 성공할 때마다 술래는 조금씩 고무줄의 높이를 올린다. 나중에는 술래가 양팔을 뻗은 높이까지 올라간다.